안녕하세요. 떴다 김보라의 김보라입니다. 이번 주 만나보실 우리 순장님은요, 그 충성 이순 장한진 순장님께서 추천해 주신 최종화 순장님이십니다. 그런데 최종화 순장님 혼자 오신 게 아니고 깜짝 손님이 또 같이 계신다고 하시는데요. 궁금하시죠? 함께 가보시죠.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어, 저는 어, 강촌공동체 양선 삼순에서 순장으로 섬기고 있는 최종화 순장이고요. 어, 옆에 있는 이분은 제 아내 박해령 순모입니다.
아, 네. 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네. 어, 저희 부부는 온누리교회에 처음 출석하기 시작한 지는 한 이십 년 정도 된 것 같고요. 어, 그리고 지금은 이제 지금도 순장으로 섬기고 있지만 순장으로 섬기기 시작한 건 한 십오 년 정도 된 것 같습니다. 어, 그리고 잠깐 저희 가족 소개를 좀 드리면, 어, 저희 딸이 둘 있는데요. 음, 첫째는 지금 호주에서 직장 다니고 있고요. 그리고 둘째는 뉴질랜드에서 고등학교 다니고 있습니다. 어, 다들 코로나십구 때문에 어려운 시간들 보내고 계실 텐데 저희도 아이들 지금 어, 못 본 지 되게 오래돼서, 음, 아이들이 많이 보고 싶고, 어, 네, 그런 시간 보내고 있습니다. <laughs> 네. 음, 음, 이 사람 처음 만나게 된 건 이제 소개팅 통해서 만났고요. 음, 제가, 어, 우연치 않게 선배를 이제 부부를, 어, 소개해서, 음, 그 이제 부부가 된 부, 어, 선배가 있는데 그 선배가 또 저를 또 이 사람을 소개시켜줘서 만나게 됐고요. 음, 처음 만났을 때 이 사람은 대학교 이 학년이고 저는, 저는 대학원 다니고 있어서, 음, 처음엔 너무, 음, 좀 많이 어리고 그때 제 눈에는, 어, 굉장히 순수하게 보이고 그래서, 어, 음, 이렇게 제가 이렇게 좀, 어, 오래 못 만날 것 같다는 생각을 처음엔 좀 했었는데, 그래서 처음 만나서, 어, 한, 한 두, 두 달 정도 이렇게 만나다가 어떻게 연락을 안 하게 돼서 그냥 이렇게, 음, 음, 제, 안 만나게 됐었는데, 음, 제가 그 대학원 다니면서 잠깐 이제 어학연수를 좀 가려고 한 육 개월 정도 계획을 하면서, 어, 가려고, 어, 준비하고 있었는데, 그때 이제 가기 전에 선배들이 이제 한번 좀 같이 이제 설악산 가서 그때 겨울이었는데 스키도 좀 타고 같이 시간을 좀 보내자고 해서 거기 갔었는데, 거기 가서 다시 또 이 사람을 <laughs> 만나가지고 우연히 만나서, 네, 어, 그래서, 어, 다시 이제 만나게 됐고요.
그때 처음 이제 설악산에서 만났을 때
제가 울었어요. <laughs> 제가 어, 아주 많이 좋아했었던 것 같아요. 근데 어, 표시를 내지 않았지만 음, 우연한 만남이 너무 좋았는데 또 만나자마자 몇 주 후에 또 미국으로 간다고 하더라고요. <laughs> 그래서 그, 그때 그 당시에 이제 또 미국 가는 그런 준비를 같이 이제 도와주고 하면서 어, 또 미국 가 있는 동안에 편지 일주일에 한 번씩 썼었던 것 같은데, 네, 그러면서 이렇게 사귀고 한 오 년 연애하다가 네, 제가 구십일 년에 만나서 구십육 년에 결혼을 하게 됐습니다. 네. 사실
어, 저희가 네, 그쯤이었던 것 같은데 어, 젊은 부부 학교를 섬길 때였는데요.
구십사 년? 음. 음. 음.
젊은 부부 학교 이제 섬기면 어, 학, 학기 중에는 이제 학교가 운영이 되지만 학교가 이제 끝나고 나면 어, 이제 주일날 두 시에 이렇게 따로 이제 교회에서 모임을 가지는 그, 그런 이제 모임들이 계속 진행이 되는데, 어, 그때도 어, 저희는 이제 부부들은 모임을 하고 있었고 아이들은 따로 이렇게 놀고 있었는데, 그 당시에 교회, 지금은 이제 경찬홀인데요. 거기 이제 오 층 계단에 어, 미끄럼틀을 좀 만들어 놓고 아이들이 거기서 이제 놀도록 그렇게 어, 환경을 만들어 놨었어요. 근데 이제 그날 비도 오고 그랬는데 저희 주연이가 거기서 놀다가 이제 뒤로 넘어져서 좀 음, 많이 다쳤었어요. 그래서 어, 음, 두개골에 이제 금이 갈 정도로 그렇게 좀 음, 심하게 다쳤었는데, 어, 그때 이제 음, 순천향병원에 이제 처음에 이렇게 갔었는데, 어, 여러 가지 검사해 보면서 어, 이제 그 뇌출혈이 일어나지는 지금은 않았는데, 어, 만약에 피가 나거나 그러면 어, 뒤쪽이어가지고 위험할 수도 있다고 그런 얘기를 해서 어, 그때 병원에 한 삼 일 정도 있으면서 거의 어, 잠 못 자고 옆에서 어, 정말 그때 정말 하나님한테 간절하게 기도를 드렸던 것 같아요.
음.
어, 주연이 살려만 주시면 음, 제가 정말 이렇게 음, 하나님 믿겠다고. 음, 네. 그때 그, 어, 그때 그 고백이, 네, 지금 이제 지금까지 이렇게 저 이렇게 오고 있는 것 같고요. 음, 어, 지금 이제 이 인터뷰를 하면서 또 생각이 드는데, 어, 제가 그 당시에, 어, 하나님하고 약속했던 것들을, 어, 제가 지금 잘 지키고 있는지 그런 부분도 좀 돌아보게 되는 또 시간이 되는 것 같습니다.
음.
네.
네. <laughs>
<laughs> 어, 조장하면서 어, 저희 조원 중에 어, 한 부부가 있었는데 어, 그 젊은 부부 학교의 특징이 어, 많이 힘든 부부들이 많이 오십니다. 어, 오면 올 때 정말 어, 이혼을 앞두고 정말 학교 한번 해보고 마지막으로 뭐 그런 마음으로 오시는 분들이 많았는데 그 부부도 그런 생각으로 왔었던 거예요. 그래서 그 형제는 자기는 그냥 이 학교만 마치면 이제 이혼하겠다고 막 저희들한테 그, 그렇게 얘기할 정도로 그랬었는데 어, 그 부부가 제일 많이 생각이 나고요. 어, 학교 진행할 때 한 오 주 정도 진행이 되는데 제일 마지막 주에는 펜션에 이렇게 펜션을 빌려가지고 부부가 이제 부부만의 시간을 가지도록 어, 그런 또 프로그램을 가, 가지는데요. 그때 저희는 그 부부하고 저희 부부가 같이 펜션에서 마지막 날 밤새고 막 이렇게 서로 이렇게 이야기하고 나누고 어, 제가 지금도 뭐 많이 부족한 사람이지만 그 당시에는 정말 아무것도 모르는 사람이었는데 어, 그 형제를 위해서 제가 처음, 난생 처음으로 음, 안수기도도 하고 그랬던 어, 기억이 나고요.
밤샜죠.
예. 음, 그렇게 이제 학교를 잘 마, 마쳤는데 어느 날 형제가 교회에서 보니까 주차 봉사하고 있고 또 어느 날 보니까 아이가 하나 더 이렇게 <laughs> 안겨 있고 그래서 어, 너무너무 감사하고 네, 했던 기억이 납니다.
네. 네.
네. <laughs> 음,
음, 이 질문에 대해서 이제 서로 얘기를 할 때 답이 똑같았어요. 네. 네, 떠오르는 분이. 네.
네. 어, 저희가 처음 이제 그 순, 순 모임에 참석했을 때, 음. 그때 저희 순을 섬겨주셨던 순장님, 순모님 부부가 있, 있는데요. 그, 그 부부, 그분들 이제 성함이 어, 조병현 장로님하고, 지금은 이제 장로님이시죠. 조병현 장로님하고 어, 이규영 권사님 그 부부신데요. 어, 그, 음, 순장, 어, 저도 이제 순장으로 오래 섬겨서 어, 순장이 이제 순 식구들을 잘 케어하고 하는 뭐 그런 일들을 해야 되는 게 순장이 이제 해야 될 일이라고 생각하는데, 정말 그, 그분들은 어, 너무너무 저희들을 잘 섬겨주시고, 어, 저희는 순예배 가면 이 사람 매일 이렇게 나누면서 울고 그냥 저도 옆에서 <laughs> 그냥 그러고 그랬는데, 음, 저희 부부가 정말 회복할 수 있도록 그렇게 많이 기도해 주시고 저희 말 얘기 많이 들어주시고 어, 그러셨던 부부가 생각이 제일 많이 납니다. 네.
그래서 지금도 교회에서 이제 그 권사님 마주치면 어, 저를 이제 유일하게 제 이름을 크게 부르시면서 박해령! 그러면 이제 제가 달려가서 같이 허그하고, 어, 또 뭐 최종화 집사 때문에 괴로운 거 없어? 뭐 이렇게 <laughs> 물어보시면은 제가 아, 이런 것 때문에 힘들다고 하면은 같이 저를 안고 이제 기도해 주세요. 근데 저는, 어, 이제 그 집사님, 지금 권사님이시지만 그 권사님을 통해서 아, 예수님은 이러신 분이구나, 그런 거를 좀 느꼈어요. 그래서, 어, 저는 좀 굉장히 감정적인 사람이어서, 어, 제가 기도 제목 나누고 그럴 때 이렇게 눈물도 많이 흘리고 그러는데 그 집사님은 제가 이렇게 막 울면서 얘기해도 절대 울지 않으시거든요. 그래서 그 순간에는 제가 어, 내가 괜히 얘기했나? 제 너무 속 얘기를 해서 후회도 되고 그런데, 어, 저렇게 꼭 안아주시면서 이렇게 진심으로 저를 위해서 기도해 주시고 또 그게 일회성으로 끝나는 게 아니라 늘 지속적으로 저희 부부를 위해서 기도해 주시는 게 제가 느껴지고, 어, 지금까지도 이렇게 저희를 챙겨주시는 것 같아서 아, 예수님은 이렇게 감정적으로 흔들리는 게 아니라, 어, 이성적이신데 끝까지 이렇게 보살펴주는 그런 목자 같은, 네, 그래서 제가 저도, 어, 그 집사님처럼 지금 권사님이시지만 성숙한 그런 순모가 되어야겠다 하는 저의 멘토이시기도 하십니다. 네, 그래서 너무너무 감사하고 기억에 남는 저희들의, 저희 부부의 은인이십니다.
네.
네.